죽어, 죽으라고, 죽어, 죽어, 죽어! 안녕하세요, 닥터가물치입니다. 아, 사망자 열 명이, 열 명이 됐습니다. 지금 제일 때려 죽이고 싶은 거 딱 하나만 얘기하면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얘기하고 싶습니다. 아, 치료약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. 생각보다 좀 전문 지식에 대한 좀 갈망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지금 바이러스 치료제가 어떻게 되고 있고 뭐 이런 얘기 좀 드릴게요. 자, 그럼 먼저 바이러스 치료약을 좀 이해하려면은 요놈 새끼가 나한테 어떻게 들어와서 어떤, 어떻게 나를 괴롭히는지 한번 먼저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놈이 내 기관지를 통해서 들어와서 내 폐에서 증식을 하죠. 정상세포에 들어가서 요걸 이용해서 증식을 합니다. 아, 증식 좀 합시다. 이렇게 정상세포 무기력하게 자기 몸을 내주고, 요 놈이 두 놈, 세 놈으로 증식해서 또 다른 데 가서 또 다른 정상세포를 죽여버리고, 요 염증이 계속 퍼지면서 나빠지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요 놈이 뭐 알엔에이를 합성하고 뭐 안에 쉽게 좀 얘기할게요. 이렇게 합체하는 과정이 있어요. 뭐 알엔에이를 합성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뭐 요런 식이에요. 마치. 자, 합체, 머리 합체, 이렇게 해서 바이러스가 완성이 돼요. 그렇다면 치료약들은 어떤 기전이냐? 요, 보통은 요런 항바이러스제는 요런 게 많아요. 합체하는데 요 놈을 안 넣고 딴 놈을 투입해요. 딴 놈으로 대체. 그러면 얘는 뭘까요? 얘는 바이러스일까요? 아닐까요? 예, 아니죠. 난 누구냐? 바이러스. 그래서 증식을 여기서 termination 시키는 거예요. 끝내버리는 거예요. 그런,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바이러스의 확산을 억제한다. 아데, 아데노신이라고 하는 요 성분이 대체가 되는 거죠. 이게 렘데시비르. 지금 막 나오는 거죠. 렘데시비르. 어, 이 녀석이 주목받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. 요거는 엔이제이엠에 실린 거죠. 엔이제이엠은 그냥 좀 좋은 논문 잡지라 보시면 됩니다. 어, 저도 이런 데 한번 내보고 싶은데 아마 어, 못 낼 것 같고요. 자, 첫 번째 미국에서의 코로나 환자에 대한 치료 내용. 자, 삼십오 세 남자였어요. 이 사람은. 입원해 있는 동안 며칠이 지나니까 갑자기 호흡곤란이 좀 심해져요. 요 엑스레이 보면은 요 허연 게 나쁜 겁니다. 요 허연 폐렴이 진행하는데 산소 포화도도 떨어져요. 그러니까 산소가 몸에서 잘 안 받아들인다는 얘기예요. 이런 병변들 때문에 바이러스가 번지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. 자, 이거는 사실 요 정도는 그렇게 심한 편 아니거든요. 일반 의사가 봤을 때는. 요런 환자에게서 열나고 뭔가 불편했다. 그날 야, 이거 렘데시비르 한번 써보자. 썼더니 다음날 드라마틱하게 산소 포화도도 좋아졌고 다음날 증상도 좋아지더라. 오, 정말 드라마틱하게 호전이 됐다. 요 렘데시비르가 이 실험실에서 정말 효과가 있는지 체크를 하게 됐죠. 요 네이처, 요것도 뭐 좋은 데 실렸다는 얘기죠. 자, 이거는 좀 그래프로 좀 봐야 되는데, 어, 각종, 음, 각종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는 요런 약들에 대해서 어떠냐 보는 건데, 요 빨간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는 효과가 좋다는 거예요.
그리고 요거 약간 저기 청록색 점들, 요거는 cytotoxicity, 그러니까 세포 독성 올라가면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쉽게 얘기할게요. 자, 보면은 요 렘데시비르를 보면은 오, 굉장히 낮은 용량에서도 치료 효과가 좋았다. inhibition 되는 효과가 좋았다. 오, 용량을 올려도 세포 독성이 별로 없더라. 그럼 이건 좋은 약, 안 좋은 약? 예, 좋은 약. 또 여기 뭐 여기 보시기에, 여러분 보시기에 좋은 약도 뭐 있을까요? 여기 하나 더 있죠. 클로로퀸. 나중에 또 얘기 드릴게요. 이 클로로퀸, 오, 약을 썼더니 오, 용량 따라서 inhibition 효과가 좋더라. 세포 독성도 별로 없더라. 약을 올려도. 여기도 하나 있죠. 여기 파비피라비르. 자, 요거는 어, 아비간이라고 하는 지금 일본에서 뭐 수입안이 많이 하는 약인데, 요놈도 마찬가지예요. 치료 효과 좋고, 근데 toxicity가 좀 올라가네요, 이거는. 자, 이런 문제가 조금 있죠. 그러면 여기서 제일 좋다는 건 요 두 놈. 이 두 놈이 좋다고 어, 생체 밖에서 일단은 여기서는 제시를 했어요. 근데 몸에 투여해보면은 또 다르죠. 아마 여기는 Korea Biomedical Review라는 데 나온 건데요. 그러니까 뭐 요거 뭐 뉴스 같은 건데, 이거 길리어드사에서 나오는 건데요. 미국 회사예요. 미국 회사. 미국 회사에서 중국에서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고, 한국에도 얼마든지 요청하면은 이 약을 공급해 주겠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국에서 결정만 하면은 이 약을 쓸 수 있게 해준다는, 쓸 수 있게 해주고 임상시험을 진행하겠다는 거죠. 뭐 만약에 진짜 쓸 수 있는 약이 없고 그냥 눈 뜨고 환자가 나빠지는 걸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은 이런 약도 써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한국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여기서 잡지에서 다뤘죠. 이거 이월 십삼일의 가이드라인인데 지금 좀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무슨 내용이냐면은 경증인 환자에서는 지금 무슨 약을 쓰라고 돼 있냐면은 보면은 칼레트라, 에이즈 약이죠. 이 클로로퀸, 요 약들을 좀 써보라고 돼 있는 거죠. 칼레트라 얘기 들었죠. 초반에 어디서 태국에서 연구됐나요? 어디가 됐는데 사십팔 시간 동안 효과가 매우 좋다고 발표했죠. 근데 뭐 중국 위생건강위원 연구팀이 자기들 환자한테, 환자 워낙 많으니까 자기들 환자한테 투여했더니 효과가 뚜렷하지 않았다고 결론을 내렸죠. 그리고 아직까지 임상이 좀 진행 중인데 조금 초반에 뜨다가 조금 뒤처지고 있고요. 클로로퀸은 워낙 싸고 워낙 싼 약이고 앞에서 얘기 드렸듯이 효과도 좋다고 돼 있어서 지금은 어 좀 권장하고 있는 편입니다. 근데 아직 뭐 이게 명백하게 뭐 좋다는 건 아직 증명은 되지 않았죠. 한번 써볼 수 있다고 돼 있죠. 요 약들을 쓰는 뭐 증거는 없다라고 돼 있죠. 뭐 자기들도 잘 모른다는 얘기죠. 자, 어쨌든 다음은 클로로퀸에 대한 얘기고, 클로로퀸은 뭐 여기 보면은 클로로퀸이 COVID 십구에 효과가 좋았다. 아까 얘기 드렸듯이 임상 연구에서 효과가 좋았다. 뭐 열 개 센터인가? 이거 중국에 있는 열 개 병원에서 이놈에 대한 데이터를 확보했고 백 명 넘게 증례를 확보했는데 상당한 효과를 보았다고 하죠. 근데 이 약이요, 말라리아 약이에요. 말라리아 약. 근데 이상하게 루푸스라는 병이랑 류마티스 관절염 다 둘 다 자가 면역 질환에 있는 환자한테 쓰니까 생각보다 이런 환자들한테 쓰고 있거든요. 약이 잘 꽤 항염증 효과가 좋아서 요 놈은 어떻게 약효를 내는지 한번 볼게요. 아까 요 바이러스가 증식하려면은 요 놈 정상세포한테 들어가야 되는데 요 정상세포가 여기 바이러스를 붙으려면은 입구가 있죠. 어디 붙어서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 여기 페하를 변경시켜요. 그러니까 요 점점 염기성으로 만들어서 요 놈이 못 붙게 이렇게 못 붙게 만들어서 염기성으로 만들어서 세포를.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안으로 침투하는 거를 줄여주고요. 그 다음에 모종의 한 효과가 있는데 잘은 알려지지 않았어요. 그리고 요 놈이 면역세포들을 좀 조율해서 바이러스를 좀 더 잘 족쳐버리는 것 같다. 근데 기전은 명확하게 발표, 밝혀지진 않았어요. 근데 요 놈의 장점, 싸다. 그리고 약이 나온 지 칠십 년인가 넘었어요. 큰 부작용도 없이 잘 쓰더라. 그러니까 이 약이 요 어떤 기전인지 모르겠지만은 아까 이런 기전들로 생각되고 있으니 한번 써보자. 그 다음에 일본에서 이제 아비간이란 약이 뭐 수입하니 많이 뭐 그러고 있죠. 아비간은 요놈이에요. 약효 올리면은 효과가 좋고 세포 독성도 적더라. 근데 뭐 여기서 좀 올라가죠. 조금 있긴 한데 어쨌든 인플루엔자 치료제로 개발됐고요. 타미플루한테 잘 안 듣는 사람, 독감 환자한테 좀 써봐라고 일단 돼 있었어요. 에볼라 바이러스를 죽이는데 좀 탁월한 능력이 있어서 쥐 실험에서 그런 걸 보여줬어요. 기전은 렘데시비르랑 거의 같아요. 그러니까 애들이 합체하는데 대가리를 또 딴 걸로 바꾸는 그런 식이에요. 그럼 얘가 바이러스인지 아닌지 모르고, 얘는 구아닌 아날로그라고 해서 구아닌이라는 거를 바꿔, 딴 걸로 바꿔버리는 거예요. 일본에서 이미 물량이 많이 확보했다고 하니까 일본에서는 요걸 그냥 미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자기 나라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좀 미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런 치료제가 있는데 뭐 한 사월 정도에는 연구 결과가 대부분 발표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간에 효과가 워낙 좋다면은 빨리 쓸 수 있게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저라면은 이런 거 뭐 어찌됐건 뭐 나빠지는 거 눈에 보고 있느니 빨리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치료, 여러분 저기 뭐 타미플루 처방 받으러 가면은 초기 사십팔 시간 이내에 약을 쓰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왜 그럴까요? 사십팔 시간 이내에 약을 쓰라고 하는 거는, 자, 요 놈이 들어가서 요렇게 증식, 증식 요거를 초반에 사십팔 시간에 빨리 하기 때문에 요걸 증식되고 나서 증상이 생긴다고요. 초반에 요 놈이 자라기 전에 빨리 요 놈을 못 만들게 잡아서 죽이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초반에 좀 빨리 써야 돼요. 결정을 좀 빨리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. 근데 너무 경증인 젊은 사람한테는 대부분 그냥 낫기 때문에 증상이 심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그냥 현재는 권고는 되지 않고요. 즉, 경과가 조금 코스가 좀 빠르다 싶은 사람한테는 이런 약을 좀 빨리 투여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. 어쨌든 치료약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. 뭔가 그당, 그동안에 우리가 만들어 놨던 약들이 생각보다 이런 바이러스에 좀 잘 듣더라는 결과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긍정적인 신호가 아닐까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저도 좀 무섭습니다. 이제 하나 얘기를 좀 드리면은 진짜 미지의 바이러스가 맞는 것 같아요. 초반에 나왔던 그런 역학 연구들이 좋은 논문에 실렸는데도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상이 좀 빗나가는 경우가 좀 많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미지의 영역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또한 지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뭐 언제 지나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는 다들 힘내시고, 요 코로나를 맨날 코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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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진짜 엄청 기만 빨리는 것 같아요. 저는 뭐 병원에 가도 다 코로나 얘기고, 환자들한테도 듣는 얘기도 다 코로나고, 집에 가서 보는 뉴스도 다 코로나고. 여러분들 잘 건강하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